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이에요. 오늘은 더상승 직독직해편 part four 절의 이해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벌써 시험 기간이네요. 여러분 파이팅 하세요. <laughs> 오늘은 명사절 페이지 칠십육 페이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이지 칠십육 쪽 명사절의 이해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명사절이라는 건 뭐냐면 문장 속에 또 문장이 들어가 있는데 그 문장이 명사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문장 속에 문장, 문장 속에 문장. 자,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문장 속에 또 주어 동사인 문장이 또 들어가 있는데 그 문장이 명사, 즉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인다 해서 명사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이 명사절은 접속사, 의문사, 관계사 요런 것들이 보통 명사절을 이끌기도 해요. 한번 예문 한번 볼게요. 자, she said, 그녀가 말했어. 지금 이 문장의 본 동사는 said지. she가 주어고요. 그래서 지금 여기 있는 that이라는 게 바로 문장을 이어주는 접속사 역할을 하면서 뒤에 절을 이 that이 연결을 해주는 거지. 그래서 어떤 meeting이 주어고 should be put off 여기가 동사가 되는 거죠. 앞에 주어 동사와 뒤에 명사 역할하는 주어 동사 문장을 연결해주는 접속사. 이렇게 기억하면 되죠. 자, 두 번째 한번 볼게요. The question is 주어 is가 동사 나왔는데, 자, 의문은 땡땡이다. 누가 랩탑을 가져갔을까? 그치? 아, 가지고 왔는가? 자, 여기서 누가라는 것은 바로 그렇지. 의문사. 요게 지금 있으면서 is라는 동사 뒤에 보어 역할을 해주는 거잖아요. 지금 위에 문장은 she said 말했어요. 무엇 무엇을 라고 하니까 바로 목적어 역할을 하는 명사절이었고 비동사 뒤에 있는 이 절은 바로 보어 역할을 하는 어, 절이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관계사가 이끄는 명사절을 봐야지. 자, 관계사네. What? What happened to Chris? 크리스에게 일어난 것은 그랬어. 그럼 얘는 이름이 뭐예요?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죠. 그리고 자리는 지금 뭐요? 주어 자리네. 주어 역할을 하는 관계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관계사 이렇게 연결. 그치? 그러면서 여기 안에 있는 문장이 전체가 다 주어 역할이고 동사는 made가 되는 거겠죠. 자, 절이야. 문장인데 얘가 명사처럼 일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우리가 좀 문장이 길어져도 잘 묶어서 해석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밑에 한번 봅시다. 명사절의 문장에 목적어나 보어로 사용되는 경우를 한번 볼게요. 자, 주어 동사가 있어. 지금 우리 위에서 한 거랑 똑같네. 접속사, 의문사, 관계사, 오고 주어 동사 이렇게 해서 명사절을 이끌 수가 있대요.
자, 접속사 종류에서 지금 의문사 관계사는 뭐 해석상 하면 되는데 중요한 건 지금 여기, 여기, 요거, 요거, 요거를 좀 중요시하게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지금 접속사 that은 했어요. 문장 문장 이어주고 얘는 생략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whether하고 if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요거 이따가 뒤에서도 한번 더 할 건데 whether if 얘 이거 명사절 때 해석 어떻게 하지, 얘들아? 대답해봐요. 그래, 뭐뭐인지 아닌지잖아. 그치? 자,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whether 뭐뭐인지 아닌지. if 물론 같죠? 그럼 얘네들이 아무 때나 바꿔 쓸 수 있을까? 아무 때나? 아니죠. 자, whether는 언제 쓰이죠? 주어 역할, 어, 목적어 역할, 그 다음에 보어 역할 다 되고요. 전치사 뒤에서도 얘는 꾸며줄 수가 있어요. 뭐 on whether, in whether 이렇게 쓸 수 있어. 근데 if라는 애는 반드시 목적어 자리에만 쓸 수 있습니다. 자, 명사절에 쓸 때 목적어 자리에만 올 수가 있어요. 그러면 선생님, 왜 얘는 주어 자리에 오면 안 돼요? 올 수 있어, 올 수 있어. 명사절일 때 주어 자리에 올 수 있지만 쓰지 않아요. 근데 왜 안 쓰냐면 우리가 if로 시작하는 문장이면 자연스럽게 뭐라고 해석해요? 그치, 그치. 만약이라고 해석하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혼동하니까 보통 if를 주어 자리에 오지 않습니다. 알겠죠? 그리고 만약에 뭐뭐라면 이라고 해석될 때 if가, 어, if가 만약 뭐뭐라면 이라고 해석이 되잖아? 그럼 이런 거는 뭐를 이끄는 접속사죠? 하, 세상 똑똑해. 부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라고 해서 나중에 뒤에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어쨌든 if가 명사절로 쓰일 때야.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로 쓰일 때는 목적어 자리에 쓰이면서 뜻은 뭐뭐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되는데 if 자리는 보통 쓰지 않는다. 자연스럽게 만약 뭐뭐라면이라고 해석되니까 그럴 때는 부사절 접속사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물론 whether도 부사절 접속사로 쓰일 때도 있어요. whether. 어, 있어, 있어. 그럴 때는 뭐뭐이든지 아니든지라고 해석이 되면서 뭐뭐든지 아닌지랑 좀 비슷하게 해석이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밑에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요거 뒤에 가서 다시 한번 설명합시다. 자, 여기 있네. 명사절이 주어로 사용되는 경우입니다. 여기 근데 if 있잖아. 자리는 올 수 있다니까. whether하고 if가 저 이 주어 자리로는 올 수가 있어요. 지금 얘가 여기가 주어로 쓸 수 있다는 거고 여기가 동사인 거잖아. 그러니까 주어 자리는 올 수 있지만 우리는 쓰지 않는다로 생각을 하세요. 알겠죠? 우리가 if를 주어 자리로 오면 부사절 만약 뭐뭐라면 이라고 해석하니까 혼동할 수 있으니까 그냥 지워버리세요.
그렇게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어로 사용된 명사절이면서 뒤에 어, 동사가 절의 동사고 뒤에 나오는 동사는 바로 문장 전체의 동사다. 뭐 요거는 주어를 잘 찾으면 우리가 본동사를 잘 찾을 수 있으니까 혼동하지 않도록 하시고요. 자, 뒤에 명사절이 올 수 있는 형용사. 우리가 어, 명사절이면 뭐 보어 역할, 목적어 역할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땡땡이라서 행복해요. 여자라서 <laughs> 행복해요. 이런 말도 있고요. 여기서 행복해요. 뭐뭐를이 아니지만 뭐뭐라서 행복하다 해서 뒤에 부분을 우리가 명사절을 쓸 수 있다라는 이런 부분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예를 들어 Jack was aware that he made a mistake 하면 be aware that 하면 뭐뭐임을 알다잖아. 그러니까 이 뒤에를 바로 명사절이다 라고 보시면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칠십칠 페이지는 엑서사이즈는 건너뛰고요. 우리 칠십팔 쪽과 칠십구 쪽 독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적용독해 일 번입니다. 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곳은? 이라는 문제를 풀 때는 먼저 네모 박스를 좀 정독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네모 박스에 힌트가 들어있는 게 있으니까 아, 이 내용이 좀 어떤 내용으로 시작을 할까? 이런 것도 좀 파악이 되고 반드시 네모 박스를 정독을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it claims that 해볼게요. 그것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벌써 it이 힌트가 나왔잖아. 그거를 이제 우리는 찾아야 돼요. 그것들이 주장을 해요. 뭐를? that. 여기서 접속사 나왔네요. 그치? 무엇 무엇을 이라는 지금 접속사 that 나오면서 명사절이 뒤에 이끄는데 무엇 무엇을 주장했다니까 무슨 역할? 그렇죠. 목적어 역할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Hands only 씨피알. 아, 씨피알 얘기인가 봐. 밑에 나왔죠. 심폐소생술. 오직 손으로만 하는 심폐소생수, <laughs> 심폐소생술이 as effective as 뭐뭐만큼 뭐뭐한 이란 동등 비교죠. as as. 뭐, 자. <laughs> 뭐뭐만큼 뭐뭐한 우리 동등 비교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뒤에 것만큼 효과적이라고 주장하고 있대요. Standard 씨피알. 평범한 그냥 보통의 씨피알만큼 손으로만 해도 되게 효과가 좋은가 봐. In such cases, 이러한 경우들에 있어서요. 그럼 그러한 경우는 뭐야? 이것도 또 힌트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상황이 나오고 또 누가 이런 걸 주장했는지를 우리는 이제 찾아서 거기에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mouth to mouth breathing. Mouth to mouth. 입에서 입으로 하는 숨쉬기래요. <laughs> 여기 나왔죠. 입 대 입 인공호흡법. 응? 그러니까 인공호흡 말하는 거지. 입에다 대고 후 하는 거는 항상 그렇지는 않습니다. The most effective way. 항상 효과적인, 방, 최고로 효과적인 방법은 아닙니다. 자, 그럼 여기 isn't always는 무슨 부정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지. 항상 그런 건 아니니까 우리가 이런 걸 부분 부정이라고 합니다. Always 같은 걸 쓰이면 다 그런 건 아니에요. 해서 어, 예외를 좀 두는 거죠. To save someone's life. 누군가의 생명을 구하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아니래요. 자, 여기서 지금 effective way 명사를 꾸며주고 있는 to부정사네. 우리 to부정사도 한번 해봅시다. 그러면 무슨 용법? 그렇죠. 형용사적 용법. 벌써 일 번부터 나오진 않겠죠. 갑자기 누군지는 우리 모르니까 주장할 사람이 없죠. The American Heart Association이라는 것은요, 미국의 심장협회래요. 에이에이치에이라고도 불린대. 이 미국 심장협회에서 지금 is suggesting, 제안을 하고 있어요. suggest 하고 있어. Major change를요. 자, major라는 거는 요 위에서 볼까? 어, major. 우리 알고 있는 뜻 뭐 있어요? 그렇죠. 전공이라는 뜻도 있고요. 또, 어, 그렇지. 소령이라는 뜻도 있어요. 소령. 그리고 형용사로요. 주요한, 중대한, 엄청난, 큰, 뭐 이런 뜻도 있습니다. 그럼 반대말은 뭐죠? 그쵸. Minor. 그치? 엄청 큰 변화를 제안하고 있는 거지, 여기서는. 자, 뭐에 있어서? 요거에 있어서 어떻게 사람들이 deal with, 처리할 것인지, 해결할 것인지, 갑작스런 heart attack, 심장, 공, 마, 심장 공격이야. 그러니까 이걸 뭐라고 해요? 심장마비지. 갑작스런 심장마비에 사람들이 어떻게 대처할 것인지에 대한 큰 변화를 제안을 하고 있대요. 제안을 했네. 그럼 제안한 내용이 나와야죠. 제안한 내용. 바로 여기에 네모 박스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it은 누구예요? 주장하는 사람들은? 그렇죠. 여기 American Heart Association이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경우니까 이 경우는 뭐야? 갑작스런 심장마비에 어, 다루는 큰 변화 이런 것들을 이제 말하는 거겠죠. 그게 바로 뭐야? 손으로만 씨피알을 해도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빠르고 강한 press, 압박, 누르는 거지. 압박은 그래서 자, 누구한테 눌러요? Victim's chest. Victim이라는 거는 원래 피해자, 희생자 그런 뜻도 있고요. 어, 내가 심장마비로 희생됐어? 그러니까 누구요? 그렇죠. 환자라는 뜻도 있습니다. 환자의 그 가슴을 빠르고 강하게 압박하는 것은 should be performed, 시행되어져야만 합니다. 자, 압박이 지가 하지 않고 되어져야 하는 수동태와 지금 조동사 should가 같이 합쳐져서 해져야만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해석을 잘해야 되는 게 우리 should have pp 있죠? 아이고야. <laughs> 피피를 너무 빨리 쓰고 싶어. Should have 피피는 어떻게 해석되죠? 뭐뭐 했어야 했는데 한 거야, 못한 거야? 그쵸? 못한 거죠. 과거에 대한 후회죠. 그러니까 be 피피인지 have 피피인지를 잘 구별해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빠르고 강한 압박을 빨리 해야 된대요. Until help arrived. 뭐 할 때까지? 구조가 도착할 때까지요. 자, 여기서 help는요, 도와주다라는 것도 그렇지만 명사로 지원, 뭐 도움, 구조 이런 뜻도 있어요. 그대로 구조가 도착할 때까지 계속 눌러줘야 된대요. 자, 전문가들은 지금 희망하고 있습니다. 뭐를 라는 접속사 나오면서 목적어 역할 또 나왔네요. 그치? 지금 동사 뒤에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 나왔어요. 자, 이것은 will encourage. 지금 희망하건대 이것이 더 권장되기를 지금 encourage, 촉진하다, 권장하다잖아. 그러니까 촉진되기, 권장되기를 지금 바라고 있는 겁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돕는 것을 권장하고 있어요. 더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돕는 거를 권장하고 있대. 누구를 도와? help, 여기에 뭐 victims 이런 거겠죠. 그치? 환자들을 더 많이 돕기를 권장하고 있습니다. 뭐 할 때? When they see someone suddenly collapse. 그 사람들이 사람들이 누군가 갑작스럽게 collapse한 사람들을 대했을 때. 자, collapse라는 건 원래 붕괴, 무너지다라는 뜻이에요. 쓰러지는 겁니다. 쓰러짐, 명사로 쓰러짐, 쇠약 뭐 이런 뜻이 있어요. 갑작스럽게 확 누군가가 쓰러진 거를 딱 봤을 때 그 쓰러진 사람을 더욱더 더 많이 돕기를 권장할, 촉진하기를 희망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딱 쓰러졌어. 바로 가가지고 막 씨피알 할 수 있게 바란다는 겁니다. 자, 그럼 이것이 가리키는 게 뭘까요? 이것이 강하게, 그렇죠. 손으로만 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심폐소생술을 말하는 겁니다. 앞문장, 앞문장 있죠? 빠르고 강하게 막 하는 거. 이것이 더 권장되기를 바라는 거죠. 자, performing hands only 씨피알. 자, 이렇게 손으로만 하는 씨피알을 행하는 것은요, simpler, 아주 간단하고요. remove an obstacle, 간단하기도 하지만 사람들에게 장애물을 제거해주기도 한대. 사람들에게 장애물을 제거해준다는 게 무슨 소릴까? 뒤에 봅시다. 이러한 사람들입니다. 자, 이러이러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장애물을 제거해준다는 게 뭐냐면 지금 사람을 꾸며주는 의문사, 아, 관계사 들어가죠. 관계사. 사람을 수식해주죠. 근데 여기서는 어? 주격이네? 어? that으로 써도 되겠네요. 그쵸? 자, 어떤 사람들이냐면 don't want to give. 우리가 하는 거를 원하지 않는 사람들이야. Mouth to mouth stranger. 낯선 사람. stranger 이상한 사람 아닙니다. 어. <laughs> 낯선 사람에게 갑자기 입을 막, 어? 막 이렇게 돼서 하는 거. 아, 우리 좀 그렇잖아요. 코로나인데 또, 그치? 그냥 누가 쓰러져 있어. 막 심폐소생술 막 하고 있는데, 인공호흡 하세요! 이러면은 막, 어우, 야, 어떡하냐. 그치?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을 우리가 장애물로 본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장애물을 손으로만 해도 돼요 라고 하면서 그 장애물을 제거하게 해줬다고 해요. 자, 그러나 아직도 mouth to mouth는요, 이렇게 인공호흡법은 여전히 아직도 최고의 방법이긴 하대요. For treating children, 아이들을 우리가 처치하는 데 있어서요. 처치, 치료, 조치, 뭐 이렇게 가면 되겠죠? 아이들을 조치하는 데는 아직 굉장히 좋은 방법이래요. 근데 어떤 아이들이냐? 여기 또 주격관계사네. 그쵸? that으로 쓰면 바꿀 수 있겠죠? Have stopped breathing. 갑자기 숨이 팍 멈춘 거지. 뭐의 결과로? Choking. 여기 질식이란 뜻입니다. 갑자기 뭐 먹다가 어, 아기가 걸렸어. 그랬을 땐 아이들에게는 인공호흡법이 아직도 좋은 방법으로 쓰인다고 해요. 하지만 그냥 손으로만 해도 된다. 그치? 자, 아래 직독직해 보겠습니다. 한번 끊어 읽어보래요. 우리 이제 다시 한번 아까 네모 박스인데 다시 한번 끊어볼게요. 자, 지금 주어 claims 동사입니다. 바로 얘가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되겠죠. 그쵸? 그러면 that 이하가 지금 얘가 주절이고, 그치? 그러면 여기 전체가 그렇지, 바로 명사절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동사에 따라서 이 명사절은 무슨 역할? 그렇죠. 목적어 역할이라고 보는 거고, 그러면 명사절에서 주어 동사로 한번 다시 끊어볼게요. 손으로만 하는 씨피알이 바로 주어, is가 동사가 되겠고 이 뒤에가 여기까지가 보어가 되겠네. 그치? 비동사니까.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끊으면 사실 얘는 문장 속에 들어간 전치사 역할하는 명사구다. 그래서 우리 뭐라고 하죠? 전명구라고 하는 거지. 이렇게 끊어 읽을 수가, 이렇게 끊어볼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쵸? 여기 한번 끊고요. 이렇게 끊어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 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 번 글의 요약입니다. 우리가 모의고사에서 보통 사십 번에 있는 내용이고요. 본문을 잘 정독을 하고 결국에는 주제 찾기예요. 주제와 소재를 잘 찾아서 그 동의어로 A와 B에 넣는 그런 문제로요. 우선 주제를 잘 찾으셔야 된다. 결국엔 주제 찾기다 라고 보시면서 자, 본문 해봅시다. 자, 많은 강아지를 가지고 있는 소유자들은요, 믿고 있습니다. 자, 주어, 동사 나오고 여기 지금 요 that이 believe 뒤에 있는 that절, 즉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이라고 보면 돼요. 즉, 이 명사절은 무슨 역할이다? 믿어요, 뭐를 이니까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를 믿고 있냐면 그들의 강아지들이 애완 강아지들? 어, 애완견이겠죠? 애완견들이 can understand, 이해할 수 있다고 믿고 있는 거지. What they say, 그들이 말하는 것. 여기서 그들은 dog owners겠고요. 자, 여기 what이 지금 관계사로 연결이 됐는데 이 what은 우리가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라고 하면서 the, thing, which나 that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원래는 선행사가 있었던 거니까. 자기들이 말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말을 이해할 수 있다고 믿고 있대요. 자, 그래서 이 한 오늘날의 과학 연구가 suggest, 이제 제안을 하고 있지, 알리고 있지. 자, 지금 여기 과학 연구도 주어고 suggest 동사, 어, that절 또 나왔어. 뭐를 지금 알리고 있는 거야. 이것이 사실일지도 모른다고 지금 발표를 한 거지. 그럼 여기서 이건 뭐예요? 그렇죠. 앞문장. 애완견이 사람이 하는 말을 알아들을 수 있다는 것이라고 우리가 이런 지칭 추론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대명사를 가리키는 것도 무엇인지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부다페스트 한 대학에서 실험을 했는데 강아지의 뇌는요, 강아지의 뇌를 아, 스캔했대. 근데 여기 뇌가 지가 스캔하진 않으니까 스캔이 되어져야 되지. 그래서 수동태를 썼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묶읍시다. 자, 이 while이라는 접속사는 뭐죠? 해석. 뭐뭐 하는? 그렇지. 완전 똑똑해. 동안이고. 그래서 주어 동사를 썼는데, 어? 그러면 이 while이 이끄는 이 절은 명사절일까? 사실 여기는요, 부사절입니다. 부사절. 우리 뒤에 가서 하겠지만. 자, 강아지의 뇌가 스캔이 되어졌어요. 땡땡하는 동안에. 사실 이거는 문장에서 어, 뭐 정확하게 필요는 없는 거잖아. 그래서 이런 걸 부사절이라고 하죠. 어, 트레이너들이 말하는 걸 듣는 동안에 말을 하는 거 이제 들어. 듣는 동안 이제 뇌를 스캔을 했더니 그 결과가 보여주었어요. 뭐를 또 나왔어요. 폭발하죠. 명사절 이끄는 that 접속사 that 목적어 역할. 강아지들은 보니까 were processing word, 그 단어를 처리하고 있더래. process 과정을 처리하고 있더래요. 뭐로? With the left side로 side에 그들의 뇌의 left side로 단어를 처리하고, 그죠? 그리고 지금 병렬 구조 똑같아. 그들의 오른쪽 그 뇌로, 그러니까 지금 of their brains가 여기 끝에 빠진 거겠지? intonation을 어, 얘네가 과정을 처리하더래요. 자, intonation이라는 건 억양입니다. 억양. 억양. 말에 뭐를 나타내? 높낮이겠지, 높낮이.
앉아, 뭐 이런 건가? 안 돼. <laughs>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많이 나오는 stress라는 단어. 얘는 뭐죠? 강세라고 하잖아, 우리. 악센트? 이 악센트의 차이는 뭐냐면 한 단어에 주는 힘인 거야. 그죠? 단어 우리 왜 그 억양이 왜 그 그 영어를 읽을 때는 스트레스가 되게 중요하잖아. 기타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얘는 강세를 말하는 거고 이 intonation은 말의 높낮이를 나타낸다. 이렇게 차이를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자, 이것은요. 그랬어. 우리 요런 this, this 아까 이런 거 잘 보랬죠. 자, 이것은요. same way 같은 방법입니다. 무엇과? 인간의 뇌가 일을 하는 것과 같은 방법이네요. 인간의 뇌가 그렇지, 이렇게 작동하는 거지. 그럼 이건 뭐예요? 그렇지. 왼쪽의 뇌로 언어를 처리하고 오른쪽 부분으로 우뇌겠지. 우뇌로 억양을 처리하는 바로 이 과정들을 우리가 this라고 보시면 돼요. 게다가 researcher들이 알게 돼, 아, researcher. <laughs> 자, 연구원들이 발견했는데 뭐를 발견했냐면 that 또 나왔네. 목적어 역할. 강아지들은 이해라들의 칭찬은 오직 어떨 때만 이해를 하냐면요. 이럴 때만. meaningful word, 유의미한 단어가 얘기되어질 때 어떻게 얘기되어지냐면 positive intonation, 긍정적인 억양으로. 그러니까 의, 유의미한 단어가 긍정적인 억양으로 말해질 때 강아지들이 이해를 한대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의미 없는 단어를 그냥 아무 감정 없게 억양으로 얘기하면 그래서 강아지들이 못 알아듣나 봐. 그래서 막 어머 어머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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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는 안 돼요. <laughs> 안 돼. 정확하게 억양으로 어? 이렇게 말을 해야 이해한다고 합니다. 자, 뒤에 문장을 볼, 보려고 했더니 딱 첫 시작이 neither이야. 그럼 뒤에 우리는 뭘 찾죠? 그렇지, nor를 찾아야지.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보면요. 우리 잘 봤던 거. neither A nor B. 요거 무슨 뜻이에요? 그렇지. A와 B 둘 다 아닌이죠. 우리 이런 걸 뭐라고 하죠? 상관 접속사라고 합니다. 엄마, 접속사는 접속사인데 그럼 상관 접속사 뭐야? 관련이 시켜주는 거잖아. 즉 뭐냐면 단어와 단어 혹은 구와 구를 연결해주는 접속사. 그래서 만들어진 접속사를 우리가 상관 접속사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봐, 지금 meaningless word with positive intonation과 이 뒤에 띠띠띠띠띠띵 이 두 개를 합쳐둔 거잖아. 그 합친 접속사를 우리가 상관 접속사. 얘가 다 주어고 얘가 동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얘가 있으면 우리 또 뭐도 있어? 그렇지. 아이고. either A or B도 알죠? 그럼 이건 무슨 뜻이에요? A 혹은 아이고 B, A 아니면 B 이런 뜻이잖아. 그러면 얘네 둘의 중요한 문제는 뭐냐면 동사의 수일치를 어디다 해줄 거예요? A와 B 둘 다니까 복수로 해야 될까? A나 B 하나 둘 중 하나니까 B 해야 되나? 이런 생각하죠. 이 neither A nor B하고 either A or B, 즉 이 상관접속사 두 개는 전부 다 수일치를 어디에 해줘요? Nice. B에 해주셔야 됩니다. B, B. 자, 여기도 그럼 B를 한번 볼게요. 얘가 A고 얘가 B잖아요. 근데 여기서는 다행히 A와 B가 전부 다 같이 복수 형태를 나타내서 아, 또 thank you야, 과거요. 그럼 그냥 had라고 쓰면 되겠죠? 같은 효과를 나타내는 건 아니래요. 그러니까 둘 다 같은 효과가 같은 이러한 효과가 없는 거지, 그치? 자, 그럼 볼게. 의미 없는 단어를 긍정적인 억양으로 말해도 안 되고 의미 있는 단어를 neutral intonation으로 말해도 안 된다고, 효과가 없다고요. 자, 이 neutral이라는 거는 원래는 중립인 거야. 중립의. 중간의 그런 뜻이에요. 근데 얘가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이라는 뜻도 있대요. 감정을 드러내지 않은. 그러니까 자제한 거. 감정을 자제한이라는 뜻도 있어서 의미 없는 억양이겠지, 그치? 감정이 없는 억양으로 유의미한 단어를 말하는 것도 효과가 없고 긍정적인 억양으로 무의미한 단어를 말하는 것도 효과가 없고 그러니까 우리는 의, 유의미한 단어를 긍정적인 억양으로 말해야 강아지들이 알아듣는다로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런 조사가 보여줬습니다. 뭐를요? 자, 그럼 요약해 봅시다. 강아지들은요, 조합을, 결합을 사용해요. vocabulary, 지금 동의어 나왔네. word에 이게 동의어잖아. 그러면 여기는 억양이 나와야 되는데 intonation, 아까 스트레스는 아니랬으니까 뭐예요? 그렇죠. 톤이 들어가야 되지. 우리 왜 톤을 어조, 말투라고 하지. 톤이 낮다, 높다, 뭐 이렇게 말하잖아. 선생님 톤은 되게 높았는데 지금 목이 아파요. 그래서 엄청 낮아졌어. 노래가 안 돼요. <laughs> To purpose the of human speech. 인간이 사람이 말하는 그 목적을 땡땡하기 위해서는 그 단어와 억양의 조합을 사용을 한대요. 뭐 하기 위해서? 그렇지. 이해해야죠. 알아차려야죠. 여기서는 understand 대신에 그치, recognize를 쓴 거지. 이런 동의어를 기억해보면 좋겠습니다. 설명하다, transform 변형하다, avoid 피하다. 그럼 mimic은 뭐죠? 모방하다입니다. 모방하다. 우리는 모방하다 더 쉬운 말로 뭐 알고 있죠? 그쵸. imitate. 동의어로 알아두시면 되죠. 자, 그럼 밑에 직독직해 플러스 보겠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끊을까? 아까 위에서 나온 문장입니다. 많은 강아지 주인들은 해서 얘가 주어 믿어요. 그리고 요거 that 접속사, 그치? 여기가 주절, 여기가 명사절. 아까도 앞에서도 얘기했죠. 그럼 이제 뒤에서도 한번 끊어볼까? Their pet 주어 can understand 동사. 그 다음에 여기는 관계사절 들어간 거죠. 이렇게 묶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뭐 이렇게 그쵸? 끊으면 되지 않을까? 이렇게 두 개로 끊어서 해석하면 세 단락으로 딱딱딱 하면 해석이 좀 잘 되겠죠? 자, 아래 것도 한번 해봅시다. 아래 거는 단어를 고르는 건데 얘도 같이 끊으면서 해볼게요. 과학자들은 알아서 찾았어요. 발견했지 뭐를. 해서 이제 여기서 한번 끊어야지. 강아지들의 뇌가 주어네. 그치? 단어와 억양을 뭐 한다고요? 우리 처리한다고 했잖아. 그쵸? 생산하진 않죠. 얘네가 만들어내지 않잖아. <laughs> 그래서 얘가 동사. 그래서 여기서 끊고 뭐로써 우리의 뇌가 하, 아 여기서 처럼으로 해석하는 게 좋겠다. 우리가 뇌가 그렇게 하는 것처럼 단어와 억양을 처리합니다. 라고 하는 건데 이 do는 지금 대동사겠네. 그치? 뭐를 그럼 받을까? 뭐를 받을까? 얘가 받는 거. 요거 요거 요거를 대신 받겠죠. 지금 process. 그치? process words and intonation을 대신 받는다. 즉 process 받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그죠? process words and intonation 상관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적용독해 이 번까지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형용사절에 이해 들어갈게요. 수고하셨습니다.